이렇게 좋은 조건인데 원래 이억 오천짜리가 지금 육천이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거의 오분의 일 가격이 떨어졌죠. 어떻게 이렇게 도로에 잘 물려있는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이런. 사실 지금이 저는 좀 계속 기회다라는 말씀 드리거든요. 제가 이십 년을 했지만 이렇게 정상적인 땅이 반의 반값 이하로 나온 시절이 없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그래서 저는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싸게 나오기 때문에 만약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올해나 내년까지는 좀 이렇게 반값 이하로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안녕하세요. 저는 이십 년간 전국 방방곡곡 땅을 보러 다닌 대박땅꾼이라고 합니다. 저는 백 평으로 시작해서 지금 십만 평 넘게 투자를 하고 있는 투자 전문가입니다. 지금 당진이라고 충청도에 왔는데요. 지금 땅을 보러 경매 물건을 보러 왔습니다. 바로 앞에 있는 땅은 아니고요. 이 도로에 조금 들어가야 되니까요. 한번 저를 따라오시죠. 들어가 보시죠. 땅은 지금 여기 땅이고요. 지금 경계가 보이진 않지만 이제 지적도상 가상의 경계가 있습니다.
음.
아주 반듯하게 네모나게 생겼고요. 지금 백삼십 평이 넘습니다. 최저가가 사천구백까지 떨어졌으니까요. 원래 감정가가 일억 사천만 원으로서 평당 원래 백만 원이 넘었던 땅이 반의 반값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상당히 가격적인 메리트는 충분히 있습니다. 삼십만 원대로 지금 나왔습니다.
이런 땅은 그러면은 어떻게 쓸 수 있을까요?
그러니까 지금 사실 관리가 안 돼서 이렇게 방치돼 있지만 제가 만약 이 땅 주인이면은 이 나무를 다 벨 겁니다. 또 이 땅의 장점이 땅이 꺼지지도 않고 그래도 도로보다 좀 높아가지고 땅이 꺼져 있으면 성토비가 또 흙을 부어야 되거든요. 그럼 흙값도 들어가는데 이거는 그냥 나무만 베면 땅의 가치가 또 좋아지기 때문에 송악 아이씨 고속도로에서 여기까지 들어오는데 오 분밖에 안 걸리고 주변에 산업단지도 많고 주거지도 있습니다. 그래서 휑한 곳은 아니기 때문에 일단 투자용으로 또 좋고요. 여기다 집을 짓고 세컨하우스로 왔다 갔다 서울에서 왔다 갔다 한 시간밖에 안 걸리기 때문에 세컨하우스로 용도로도 좋을 것 같습니다.
보통 세컨 하우스로 이런 쪽으로 이렇게 오시는 분들이 요새 많으신가요?
네네. 왜냐면 사실 대부분은 처음에 수도권을 알아봅니다. 근데 <laughs> 한번 알아보시면 아시겠지만 평택, 뭐 용인 다 좋잖아요. 뭐 안성도 좋고 화성도 좋고 뭐 김포 다 좋은데 중요한 거는 땅값이 비쌉니다. 평당 백만 원 이상이고요. 여기처럼 지금 삼십만 원대가 아닙니다. 싼 게 일억대고 이억 이상 주고 사야 되는데 요거는 지금 오천만 원으로 살 수가 있습니다. 제가 당진을 주, 좋아하는 이유가 이렇게 소액이 많고 여기는 또 물건들이 좀 많이 나오는 편입니다. 다른 지역 바로 옆 동네인 뭐 천안, 아산 이런 데만 해도 땅이 안 나옵니다. 근데 여기는 이상하게 땅이 많이 나오더라고요. 땅도 나오고 인구가 또 늘어나고 여러 가지 좀 복합적으로 투-, 저평가되어 있는 곳입니다. 그래서 이 당진을 제가 자주 오게 되는 것 같습니다.
음. 대출은 어느 정도 나오나요?
토지 경매 장점이 대출이 잘 나옵니다. 지금 이게 사천구백인데 만약에 오천만 원에 낙찰 받으신다면은 자기 돈 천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그럼 사천만 원을 대출받고 천만 원으로 이 백 평 넘는 좋은 땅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토지 경매를 좋아하고 저한테 의뢰가 또 많이 들어옵니다. 땅이 또 좋은 게 세금이 얼마 안 나옵니다. 그래서 삼 퍼센트대 오천이면은 취득세가 한 백오십만 원 더 추가로 드는 것 뿐이니까 또 땅이 좋은 게 보유세도 얼마 안 나옵니다.
음. 네. 네.
이 땅을 오천만 원짜리 땅 갖고 있다 해서 일 년 내는 세금이 뭐 만 원 이하로 나오기 때문에 거의 취득세와 보유세는 부담되는 금액이 아니기 때문에 그런 게 땅의 장점입니다.
음. 지금 여기 소개해 주신 토지 같은 경우에는 딱 봤을 때는 뭐 아무것도 없는데.
네. 그러니까 초보자들이 땅을 잘 어려워하는 게 이렇게 당장의 이 모습은 그렇게 막 나무만 있고 현장감 떨어지지만 저는 큰 그림을 봅니다.
예.
그러니까 제가 항상 초보자들이 하는 조언이 나무만, 나무만 보지 말고 숲을 봐라 이런 얘기 많이 하거든요. 그러니까 사실 지도를 봤을 때는 이 주변이 다 산업단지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현대제철이 있고 고속도로가 바로 오 분 거리에 있습니다.
음.
송악 아이씨가 바로 가깝기 때문에 그렇게 큰 그림을 보시면 여기 입지가 상당히 뛰어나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원래 일억 오천짜리가 오천만 원 이하로 나왔다는 게 장점이기 때문에 어차피 나, 뭐 나무 베는 비용이 백만 원도 안 들어갑니다. 그럼 백만 원 들여가지고 땅을 이쁘게 만들어 놓으면은 땅의 가치가 확 살아나기 때문에 일단 투장으로 저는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음. 어, 방금 이제 이 땅이 이제 경매로 나왔다고 말씀해 주셨는데, 경매에 나왔다 그러면 뭔가 문제가 있는 땅이라던가 이런 뭐 어떻게.
네. <laughs> 아, 그거는 이제 오해고요. 정상적인 물건도 경매에 많이 나옵니다. 이 땅은 제가 등기부등본 다 확인한 결과 뭐 권리분석상 전혀 문제가 없는 땅이고요.
음.
도로에 이렇게 도로에 건축 가능한 도로에 붙어 있고 뭐 건물 올리는 데는 전혀 문제 없는 관리지역 땅입니다. 이 땅이 계획관리 지역이기 때문에 용도도 건폐도 잘 나오고 건물 올릴 때 활용 가치가 높은 땅입니다. 그래서 계획관리 지역 같은 경우는 집만 지을 수 있는 게 아니고 근생, 원룸까지 지을 수 있는 땅입니다. 근데 당장의 주변 환경이 아직까지 건물이 별로 없기 때문에 빌라까지는 그렇고 그냥 전원주택지로 좀 괜찮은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음.
제가 이제 이 땅 말고 또 이 근처 송악에 육천만 원대 좋은 땅이 나왔다고 해서 그것도 좀 가보려고 하니까요. 이렇게 오천, 육천짜리 이렇게 소액 투자자분들을 위해서 제가 일억 미만 땅을 많이 발굴하니까요. 좀 관심 가져주시고 다음 땅 제가 또 좋은 땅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땅은 아주 이쁩니다. 도로, 이 도로에 붙어있는 요 땅입니다. 이 땅. 바로 요 땅이고요. 현장감이 매우 좋죠. 지금 여기는 아파트가 뒤에 아파트가 보이고 주변에 원룸도 보이고 뒤에 카페도 있습니다. 카페도 보이고 저 카페 앞이기 때문에 이렇게 앞에 주차장도 있고요. 카페가 있다는 게 사람들의 왕래가 많은 곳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좋은 조건인데 원래 이억 오천짜리가 지금 육천이백만 원까지 떨어졌습니다. 이십사 퍼센트까지 떨어졌는데 거의 오분의 일 가격에 떨어졌죠. 어떻게 이렇게 도로에 잘 물려 있는데 너무 많이 떨어지니까 저도 좀 당황스럽네요. <laughs> 이런.
도로에 있는 땅은 조금 비싼 편인가요?
그렇죠. 도로가 있다는 거는 이제 건축이 허가가 나는 땅이거든요. 근데 건축이 되는데도 불구하고 거의 오분의 일 가격이 나왔다는 게 신기합니다, 지금.
어, 이렇게 나와서 보니까 왜 떨어진 것 같으세요?
네. 사실 다 완벽한데 단점은 하나 딱 있습니다. 하나 말씀드리면 땅 중간을 보시면 이게 이제 보통 구거라고 하거든요.
음.
구거.
네.
또랑 여기가 땅을 거의 반을 무슨 홍해처럼 반을 갈아놨습니다. 나중에 그러니까 이 땅을 활용하실 거면은 여기를 이제 복개를 해야 됩니다. 이렇게 관, 이런 검은 관을 이용해 가지고 물길은 살려야 되니까요.
음. 음.
이렇게 물길을 살려놓고 위에다 이제 흙을 성토를 하면은 여기도 이제 땅을 쓸 수가 있겠죠. 그래서 지금 이 환경 때문에 땅이 좀 싸게 나온 것 같고요. 어차피 요거 복개하는데 비용이 많이 들면은 한 오백에서 천만 원 들어갈 것 같아요. 근데 그거 비용 천이라고 생각하셔도 지금 이 땅이 이억 거의 육천짜리가 육천만 원까지 떨어졌기 때문에 그런 거 생각해도 일단 싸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땅을 좀 많이 추천드리고 싶고요. 저는 이런 약간의 하자 있는 거를 살짝, 어차피 큰 돈 들인 게 아니고 성토하는 거 뭐 간단하거든요. 또 저는 흙을 성토도 공짜로 하는 방법도 압니다. 그래서 그런 노하우도 알려드리니까요. 한번 나중에 한번 강의도 들어보시면 제가 이런 자세한 노하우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럼 이런 땅은 어떻게 활용을 하면 좋을까요?
그러니까 여기가 뒤에 보시면 카페도 있으니까 여기 식당 자리 아니면 옆에는 원룸이 있으니까 원룸 자리, 그 하고 싶은 거 다 할 수 있는 자리입니다.
음.
이 도로가 잘 물려 있다는 게 이 땅의 가장 큰 장점이죠. 도로가 조금 물려 있는 게 아니고 거의 한 이 정도면은 뭐 한 이십오 미터, 삼십 미터 가까이 물려 있다고 보시면 돼요. 삼십 미터나 물려 있는 땅이기 때문에 여기다가 차가 진입하기가 좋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보통 근데 이런 데 투자하시는 분들은 이제 본인이 직접 여기 사시려고 하시는 건지 아니면은 그냥 정말 투자 목적으로.
네. 사실 대부분이 여기서 산다기보다는 투자용으로 많이 알아보십니다. 그래서 당진을 찾는 분들은 일억 미만 투자자들이 많고요. 근데 여기는 또 송악이라는 곳이기 때문에 서울에서 한 시간밖에 안 걸립니다. 그래서 여기는 투자도 좋지만 삼천, 오천짜리 집 하나 지어놓고 별장처럼 세컨하우스로 쓰는 용도. 왜냐면 답답하지 않잖아요. 딱 밖에 이렇게 여기가 이제 지대가 높기 때문에 앞에가 확 트여 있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집터로서도 상당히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음. 근데 아무래도 이제 사람들이 토지 투자는 조금 환금성이 떨어질 것 같다는 그런 우려도 많은데
음, 네. 저는 근데 그거를 아파트도 마찬가지로 생각하거든요. 아파트도 환금성 좋은 아파트는 대단지 아파트고, 또 환금성 떨어지는 아파트도 나홀로 아파트는 또 환금성 떨어지거든요. 그런 것도 마찬가지. 땅은 안 좋은 땅은 환금성이 느리고 이렇게 도로에 잘 물려 있고 시내가 보이는 땅은 저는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봅니다. 그래서 원래 이억 육천짜리를 우리는 오천만 원대에 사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싸게 사서 뭐 이억까지는 아니더라도 좀 땅 다지고 나서 한 일억대에 팔면은 충분히 저는 환금성 문제는 그렇게 없을 것 같습니다.
어느 정도 투자 기간을 잡아야 되는지도.
저는 토지는 전 최소 이 년 이상을 보라고 하거든요. 물론 단기도 되지만 단기는 세금을 중과세가 나오기 때문에 거의 오십 퍼센트 세금을 내야 됩니다. 여기서 땅을 일억을 벌더라도 일 년 내에 팔면은 일억에 오천만 원 세금을 내야 되기 때문에 너무 그러면 좀 무리수가 있기 때문에 이 년을 보유하시면 그래도 일반 과세로 떨어지기 때문에 최소 이 년은 보유하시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주신 물건이 다 당진 물건인데 당진을 좀 주목하신 이유가 있으실까요?
네. 당진이란 곳은 사실 좀 생소할 겁니다. 이제 서울 사람 입장에서는, 투자자 입장에 생소한데 저는 수도권의 대체지로 소개해드리는 거거든요. 아파트도 서울 아파트가 가장 인기가 많잖아요. 근데 서울의 아파트가 너무 삼십 평에 뭐 십억 이상 하다 보니까 뭐 예를 들면 오억, 육억 가지신 분으로 수도권에 입성 못하니까 이제 경기도에 입성하잖아요. 전 똑같습니다. 땅도 수도권 입성이 좋지만 수도권에 안 되는 거는 뭐 강원도도 볼 수 있고 충청권도 볼 수 있는데, 저는 여기가 거의 준 수도권이라고 봅니다. 왜냐면 다리 하나 건너면 바로 평택입니다. 평택이고 서울 세종간 또 평택 부여간 고속도로가 계속 내륙 고속도로 생기기 때문에 서울에서 점점 고-, 여기까지 오기가 저는 편해집니다. 그래서 교통편이 좋아지기 때문에 충남 당진이 뜨고 있고, 기업도시이기 때문에 인구가 몰려오고 있고, 여러 가지 이렇게 호재가 많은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오천, 육천만 원으로 좋은 땅을 살 수 있다는 지역은 사실 수도권에 없습니다. 그 점을 명심하시고 이렇게 소액 투자자분들은 당진, 뭐 아산, 좀 더 내려가면 세종시 이런 곳으로 좀 눈을 돌리시면은 좀 편안하게 좀 소액으로 볼 수 있습니다.
소개해 주신 이 땅 같은 경우에는 대출 잘 나올까요?
도로가 잘 물려있고 건축이 된 땅이기 때문에 만약 이 땅을 한 육천오백에 낙찰 받는다고 생각하시면 잘 나오면 오천만 원까지 대출이 됩니다. 그럼 자기 돈 천이백만 원만 있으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금액이 아니고 소액으로 투자가 되는 땅입니다.
여기 말고 좀 앞으로도 유망하다고 보시는 지역이 있으신가요?
그나마 이제 수도권에서는 저는 안성을 좀 추천드리겠습니다. 평택이나 용인 이런 데는 좀 너무 거품이 꼈는데 그나마 안성은 일억 미만으로 땅이 가끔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한테 보통 의뢰하시는 분들이 안성 땅이나 이 당진 땅을 많이 의뢰하시고, 지금도 안성에 일억 미만 땅을 저는 이제 촬영 다 끝나고 또 보러 갈 예정입니다. 그래서 경기도권의 안성 쪽을 좀 관심 가져주시면 안성에 서울 세종간 고속도로가 이제 내년 올해 말에 또 개통을 하기 때문에 그럼 안성에 아이씨가 무려 네 개나 들어옵니다. 그래서 경기도권에서는 가장 저평가된 곳이 안성이고, 안성에 이렇게 일억 미만 땅을 제가 발굴 계속 할 겁니다.
근데 처음 부동산 투자하시는 분들은 토지 투자 같은 경우는 조금 쉽게 접근하기가 어려울 것 같은데.
네. 네. 사실 제일 겁을 많이 먹더라고요. 땅을 어떻게 해야 될지. 아파트는 다 편하잖아요. 건물이기 때문에. 근데 땅은 뭘 어떻게 할지 모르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게 도로, 그리고 땅의 용도죠. 이 땅이 계획관리냐, 뭐 보존관리냐, 아니면 농업진흥구역에 이런 거 다 그 정도만 어느 정도 기본적인 공법만 아시면 충분히 저처럼 전문가까지는 아니더라도 어디서 사기, 기획부동산에서 사기당하지 않고 이렇게 투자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겁먹지 마시고, 지금 우리나라의 모든 땅은 농지 취득 자격 증명원이 나오거든요. 그래서 농지가 완화되고 있습니다.
음. 네.
다행히 이천이십오 년도 기준으로 정부에서 농지 정책을 완화시켜 주기 때문에 좀 외지인도 도시민도 서울 사람도 이렇게 지방 땅을 잘 살 수 있기 때문에 너무 걱정 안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 방금 농지 뭐 연금 말씀해 주셨는데 뭔지 조금 더 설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예. 이 땅도 농지 연금용으로 좋은 게, 농지 연금을 최대, 물론 이제 젊은 사람은 안 되고 이 땅을 보유하시다가 육십 세부터 최대 삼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음.
우리는 이억 오천짜리를 이억 육천짜리를 육천만 원 주고 사는 거기 때문에 이억 육천 기준으로 거의 한 팔십만 원, 평생 팔십만 원 나오는 땅입니다. 근데 중요한 건 우리는 육천만 원만 투자했기 때문에 육천만 원으로 사실 팔십만 원 평생 나온다고 생각하시면 엄청난 수익률이, 이런 뭐 상가나 어떤 재테크 수단으로도 이런 수익률이 안 나옵니다.
음.
그래서 우리나라의 그 좋은 농지연금 제도를 잘 활용하시면, 물론 육십 세부터 나온다는 거, 그리고 농업인이 돼야 된다는 그런 것도 어려운 게 아니니까요. 제가 또 강의 때 제가 또 그런 거를 풀어서 알려드릴 겁니다.
처음 투자하시는 분들, 이제 초보자가 들어올 때 좀 반드시 주의를 해야 되는 점이 있을까요?
그러니까 초보자는 사실 제일 접근을 못하는 게 그냥 겉모습만 보시거든요. 그러니까 도로 있고 땅이 뭐 평지다 이런 이것만 보시는데, 사실 큰 그림을 보라. 지도를 펴놓고 이 주변에 뭐 축사가 있는지 혐오시설이 있는지 이런 전못대는 상관없지만 철탑이 또 있으면 안 되거든요. 송전탑, 뭐 큰 송전탑이 바로 앞에 있으면 또 건축 허가도 잘 안 나고 땅값에 영향을 많이 받습니다. 그래서 축사, 묘지 이런 혐오시설이 있는 거를 잘 파악해야 되기 때문에 사실 땅만 오시면 안 되고 주변을 이렇게 둘러봐야 됩니다. 저는 왔던 길 말고 반대편에 일부러 뺑 돌아가라고 하거든요. 좀 그렇게 주변에 좀 조사를 좀 많이 좀 해야 됩니다. 사실 지금이 저는 좀 계속 기회다라는 말씀 드리거든요. 제가 이십 년을 했지만 이렇게 정상적인 땅이 반의 반값 이하로 나온 시절이 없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그래서 저는 아이엠에프 때보다도 더 싸게 나오기 때문에 만약 자금이 있으신 분들은 지금이 올해나 내년까지는 좀 이렇게 반값 이하로 투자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당장 투자금이 없더라도 지금 공부를 좀 하셔가지고 사실 경매가 대출이 잘 나오잖아요. 팔십 퍼센트, 최대 구십 퍼센트까지 땅이 대출이 됩니다. 그럼 오천만 원짜리 땅을 자기 돈 오백만 원만 있으면 됩니다. <laughs> 천만 원도 아니고 오백만 원으로 한 달, 한두 달 직장인 월급으로도 투자가 되는 게 바로 땅입니다. 그래서 지금 좋은 시기이기 때문에 지금 한번 저랑 같이 발품을 파셔도 되고 아니면 혼자서 이렇게 발품을 한번 팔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기 힘드신 분들은 제가 대리로 간접 경험 해드리니까요. 이렇게 부가스터디 제 강의 잘 이용하시면 저랑 같이 이렇게 좋은 땅 제가 계속 발굴할 테니까요. 한번 관심 가져주시고 저를 지켜봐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